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도 골프장 얘기입니다. 지금 이제 뉴스가 하나 나왔죠. 정부에서 대중제랑 회원제를 확실하게 구분하겠다라는 걸 해놨어요. 오늘 영상 짧아요. 아, 무슨 얘기냐면 이제 골프장이 되게 고민이 많아진 거예요. 지금 이제는 등록을 할 때 이제 십일월까지 등록을 해야 되는데, 니네 정말 대중제로 할 거야. 대중제로 하는 거에 대한 거는 그린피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 내려놔. 그럼 우리가 인허가를 줄게. 이게 왜 중요하냐? 골프는 사실 이렇게 호황을 누리기 전까지는 정말로 별로 안 좋은 사업이었어요. 왜냐하면 세금이 많았단 말이죠. 세금이 부과하는 것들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골프를 대중화하자, 뭐 어디 길을 열자, 넓게 모든 사람을 저기 받아주자 이렇게 하면서 어, 세금 혜택을 많이 줬죠. 근데 어떻게 했냐면은 세금 혜택을 좀 받으면 그 혜택을 골퍼들한테 줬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름은 대중제로 걸어놓고 회원자보다 가격은 더 비싸게 받고, 그래서 정부에서 세제 혜택도 받고, 이건 뭐 거의 <laughs> 엄청나게 좋은 비즈니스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칼을 빼든 거예요. 니네가 대중제라고 하든지 말든지 그린피 받는 가격 봐가지고 우리는 대중제로 할지 회원제로 할지 정리를 할 거야. 대중제로 하면은 세금 혜택을 그대로 줄 거고, 아니면 니네 지금 받는 가격대로 받고 있으면은 우리는 회원제 스타일로 세금을 낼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자, 뭐냐면 이제는 주판이에요. 그 얘기가 뭐냐면 <clears throat> 골프장 입장에서는 세금을 감면받는 게 좋은가, 골퍼들한테 돈을 더 받는 게 좋은가. 근데 이 간극이 되게 애매하게 지금 서로 좀 맞닿아 있단 말이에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조금 그레이드가 높은 골프장은 이제 세금을 감안하고 금액을 받으려 들 것이고, 조금 이제 퀄리티가 낮은 골프장들은 엎드리겠죠. 야, 그럼 낮출 테니까 세금 혜택 주세요. 우리 대중제로, 대중제로 인정해 주세요 해서 갈 건데, 어쨌든지 간에 시장은 냉정하고 고객은 늘 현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둘 사이에서 서로 균형을 맞춰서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요. 어떤 쪽을 골프장이 선택하든지 간에 골퍼들한테는 조금 좋은 뉴스가 되지 않을까, 이제 좋은 내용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어, 이런 거를 하지 않아도 서로 좀 서비스 질이라든지 아니면은 가격이라든지 이런 걸 좀 맞춰서 골프 치는 환경이 조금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에서 영상 찍어 봤고요. 이게 여기서도 꼼수를 부리면 안 돼요. <laughs> 하면 이제 제가 얘기하는 게 약간 이제 꼬아서 얘기한 건데, 뭐 가격을 높이 받으면서 이제 골퍼들한테 대한 부담만 중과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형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다른 여러 가지 꼼수를 부려서 그런 건 없었으면 좋겠고, 어, 가격이 좀 안정화돼서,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이제 이제부터 대중제 골프장은 이제 네 명이서 삼 인 가격으로 즐길 수 있다. 왜? 그러니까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니까 이제 그 내용으로 지금 나왔던 건데, 글쎄요, 과연 그렇게 그냥 쉽게 편안하게 이렇게 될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가격이 좀 낮아져서 어, 일반 우리 주말, 주말 골퍼들이 한번 한 달에 뭐 한두 번이라도 나갈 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예, 그렇게 나갈 수 있는 환경이 마련이 됐으면 좋겠다는 <laughs> 마음에서 영상 찍어봤습니다. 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